수학적으로 가챠 무조건 성공하는 법. 많은 서브컬처 게임에는 원하는 캐릭터를 얻기 위한 가챠가 존재하는데 대부분의 경우 큰 비용이 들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의 지갑이 가벼워지는 원인이 된다. 이때 수학을 이용해 가챠를 성공할 방법을 알아보겠다. 이를 위해 기댓값이라는 개념을 사용한다. 기댓값은 시행을 무한히 할 때 얻는 값으로 확률과 시행 횟수의 영향을 받는다. 이제 가챠별 확률을 이용하여 만원당 원하는 캐릭터를 얻을 기댓값을 구해보겠다. 우선 가챠 게임의 대표격인 호요버스를 기준으로 한다. 원신과 같은 호요버스 캐릭터 뽑기의 경우 기본 확률 영 점 육 퍼센트의 칠십사 뽑부터 확률이 육 퍼센트씩 증가한다. 그리고 뽑기권 한 개당 고효율의 패키지 기준 삼천 원이므로 이에 따라 계산이 가능하다. 확률을 뽑기 횟수 n에 따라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기댓값은 이러하므로 일 회부터 칠십삼 회까지와 칠십사 회부터 구십 회까지를 더하게 되면 다음과 같다. 즉, 다시 말해 기댓값으론 약 예순아홉 번째에서 오성 캐릭터를 하나 얻을 수 있으며 한 뽑당 약 삼천 원이므로 오성을 위한 기대비용은 약 이십만 육천 원, 만원당 약 사 점 팔 퍼센트이다. 다만 원신은 첫 오성이 반천장이므로 실제론 이에 대해 일 점 오 배의 시행이 필요하다. 원하는 캐릭터는 약 삼십일만 원, 만원당 삼 점 이 퍼센트이다. 같은 방식으로 원신 말고도 다른 게임들도 알아보면 브라 이십육 점 칠만, 삼 점 칠 퍼센트, 니케 이십 점 사만, 사 점 칠 퍼센트, 페리컬 팔만, 십일 점 사 퍼센트, 명조 구 점 팔만, 구 점 구 퍼센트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었길 바란다.